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우리 평온한 마음으로 쉼을 갖게 하시고 이 시간 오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고자 주님께 모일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모두에게 주님의 한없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고 또 오늘을 살아낼 힘을 얻어 하루를 힘있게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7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270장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우리가 함께 나눈 이 6장부터 이제 일곱인의 환상이 전개가 되는데 8장까지, 8장 초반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전개됩니다. 순서대로라면 이 여섯째 인과 또 마지막 이 일곱째 인 사이에 일곱인의 환상이 기록되어야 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이 본문 7장을 보면 일곱인의 환상이 아닌 이스라엘 이 14만 4천과 또 흰옷 입은 큰 무리의 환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막간이라고 말합니다. 막간.
오늘 본문은 이 막간이라고 불리는 이 이스라엘 14만 4천과 흰옷 입은 이 큰 무리의 환상 중에서 후반부에 해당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어제 본문이었던 1절에서 이 8절까지의 말씀이 지상의 교회를 언급한 말씀이라면 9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은 천상 교회를 언급한 것이라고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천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무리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 9절을 보면 그 수가 어떻다고 표현하고 있나요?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앞에 4절 말씀에 이 14만 4천이라는 수가 바로 이 셀 수 없는 무수히 많은 그런 교회 성도들을 가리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14만 4천, 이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표현하는 숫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을 목적으로 삼아서 인생을 질타하고 또 이렇게 협박해서 강압적으로 끌고 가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분명 하나님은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분은 맞으십니다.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것은 맞지만 동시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 큰 사랑과 또 오래 참으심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들어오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어제 본문 이 8절까지가 지상에서 인침받은 성도들에 관한 말씀이라면 오늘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천상에 승리한 교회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흰 옷과 종려가지는 모두 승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승리와 관계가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10절의 말씀에서 바로 이 승리는 하나님과 또 어린 양 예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장로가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 묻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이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지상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면서 이 땅에서 고통과 또 불이익을 겪게 되지만, 그럼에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인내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어떠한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환난이 있을지라도 어린 양의 피로 결국 완전한 승리를 보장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끊임없이 주님과 동행하며 완전한 승리의 감격으로 또 예배하며 세상의 목마름과 주림을 다시는 겪지 않고 그 무엇으로도 결코 상하지 않을 그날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힘겹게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양심을 지키고 살아가다가 남모르게 흘리는 눈물과 고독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때로는 세상이 주는 중압감이 너무 힘에 겨워 보일 때도 있습니다. 부당함과 비교로 인해서 깊은 상처의 골이 만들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15절에서 17절의 본문에서 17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 말씀하시는 것처럼 잠시뿐인 이 땅의 삶이 끝나면 주님은 친히 우리의 수고와 고통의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며 생명의 샘물로 인도하셔서 다시는 어떠한 고통도 겪지 않는 완전한 승리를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의 가치와 맞서 싸우는 이 전투는 결코 의미 없는 싸움이 아닙니다. 또 결코 홀로 치르는 전투도 아닙니다. 악한 사단 마귀는 우리의 안과 밖을 끊임없이 공격하며 무너뜨리려고 하겠지만 주님의 사람인 우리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승리입니다. 승리. 이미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이기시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궁극적인 승리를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전투하는 이 지상의 교회로서 주님 오실 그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곳이 바로 이 땅이긴 하지만 승리하신 주님의 손을 우리가 붙잡는다면 승리의 기쁨을 우리에게 맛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힘겨움에 흘린 그 눈물을 친히 닦아주시는 그런 주님의 세밀하고 따뜻한 손길도 느끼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경우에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시선을 떼지 않으시고 지극한 관심과 긍휼로 지켜보시고 계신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또 언젠가 우리에게 궁극적인 승리를 맛보게 하실 그날을 설렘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산소망이 되어서 매일의 삶에 놓여진 이 세상 유혹을 당당히 맞서 싸워 나가 이기시는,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이 땅에서 흘린 눈물을 천국에서 주님이 씻어주실 것임을 우리가 믿고 오늘 하루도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음을 우리 찬양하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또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몸된 서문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서문교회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제자영역 과정을 통해서 말씀 배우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을 더 깊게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경 읽기를 통하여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노방전도를 하며 복음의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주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몸과 마음이 연약한 우리 지체들을 주여 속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세계 열방을 품고 기도합니다. 우리 서문교회가 보낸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특별히 영적 리더이신 우리 담임 목사님과 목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사님 사역 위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역 감당하실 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시도록 주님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가 미래에 흰옷 입고 주님 손에 우리가 우리 이끌려서 우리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주님과 영원히 우리 장막에서 거할 것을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 고난을 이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상에서 흘린 눈물을 천국에서 주님이 씻어주심을 우리가 믿고 오늘 하루도 주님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음을 우리 찬양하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서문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서문교회를 아버지 심어주시고 아버지 지역을 섬기며 세계를 선교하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으로 아버지 늘 부흥의 불길을 아버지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노방전도하며 복음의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주님 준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발걸음을 교회로 옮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계 열방을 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보낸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들, 또 아버지 우리 교회에서 후원한 선교사님들, 아버지 그 선교사님들을 주님께서 보내셨사오니 그곳에서 아버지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주여 아버지 그곳에서 주님의 사랑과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아버지 그곳에서 나눌 때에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의 삶과 아버지 그 가정을 주님 지켜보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특별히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우리 병상에 누워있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주님 몸과 마음이 연약한 우리 지체들을 주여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주여 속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회복하시는 그 은혜를 아버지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을 주님 찾아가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올바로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특별히 영적 리더이신 우리 목사님과 또 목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목사님 사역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힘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강한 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달도 우리가 주님 사랑하며 나아갑니다.